눈 올까봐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
지금 맞아요. 기다리고 있어요.
아니, 뭘 기다려 이거를.
기대돼서. 처음이라서.
많이 오면 안 되는데.
왜? 처음이라도 좋지.
지금 서울은 눈 오고 있다는데 일로 오고 있어 구름이.
서울에서 왔어?
저기 서쪽은 온다는데 은평구.
조용히. 이따가 이따 오더라고. 여섯 시 반 정도?
음.
아니, 어, 여섯 시 반 정도. 한 시간 뒤에?
아, 눈 많이 오는 거 싫어.
아, 눈 내렸어요. 어? 어? 우와, 우와. 얼음이다. 나 다 받아줄게. 우와, 우와. 아, 눈 내렸어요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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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아유. 아, 추워요, 추워요. 와. 조금 내렸는데? 우와. 아기 눈도 놀고 있는데? 아기도 눈이랑 놀고 있는데? 우와, 와. 저기 아기야. 어, 끝났, 끝났어. 아, 처음 눈 봤어요. 어, 벌써 끝났네. 벌써 그쳤어요. 어? 뭐야, 아쉽네. 여기 있어요. 와. 어. 없네. 그쳤어요. 어, 신기해요. 처음 눈 보니까 아, 좋아요, 좋아해요. 추워도 좋아해요. 너무 추운데? 응? 여보? Oh my. 예쁜 눈 없네? 예쁜 눈 잡고 싶은데? 여보! 이렇게 찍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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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coughs> 눈 먹고, 눈 먹, 먹, 먹었어, 괜찮아?
어.
어, 좋아요.
신나요?
엄마 더 놀랐어.
응, 그래? 눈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야, 이네.
기분이 어때?
좋아요. 근데 추워요. 아, 아까 엄마한테, 엄마랑 전화했는데, 손 지금 움직, 아, 음, 뭐, 움직 못해요. 사실은 한국어 배울 때부터 눈, 한국의 눈 보러 한국 가, 어, 야, 여행 가고 싶다고, 뭐지?
음. 여, 여행? 생각을 했었어?
어, 근데 사실은 만약 그냥 직장 다니면 한국 여행 가는 거 솔직히 힘들어요.
쉽지 않지. 음. 그런데
그래서 그냥 그 마음만, 아, 눈, 마음만, 어, 마음만, 뭐지?
음, 막연하게 어,
꿈, 꿈처럼 눈 보러 한국 여행 가겠다.
음, 음. 오늘 보니까 그래서 어땠어?
어, 음, 감동했지. 상상 못 하겠지.
음, 좋다.
옛날에. 너 더 빨리, 더 빨리 눈 보시니까.
그러니까 인생은 모르는 거야.
음, 눈 예뻐요.
그치?
이거 어떻게?
장갑?
어.
아, 그건 괜찮아. 녹아.
됐어?
하트 안 보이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쌓였어. 너가 처음 걷는 거야, 여기.
여보, 엄마도 우산 필요 있나 봐. 우산.
어, 눈 많이 오면 우산 필요해.
근데 궁금한 게 있어. 왜 저기 바로 놓, 놓을까?
아, 저거 하수구. 뜨거, 뜨거워서.
왜 바로 놓을까? 아, 그래?
따뜻해서.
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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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
여기 처음 너가 걸어봐.
아, 추운다. 아, 추운다.
어이구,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? 눈보라다.
우와.
쇼생크 탈출.
에?
있어. 감옥 탈출하는 영화.
다 알려줄게. 넌 다 알아줄게. Oh my god.
신기해?
좋아, 좋아.
좋아? 여기 근데 너무 많이 오는데?
좋아요.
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지?
가자.
그래. 어, 아, 발가락 얼었어.
배트맨 같다, 배트맨.
어?
와, 눈 많이 왔어.
와, 발가락 얼었어. 지금 어때지?
처음 눈 본 소감 얘기해 주세요.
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근데 지금 얼굴 엄청 아, 아 아파요.
얼굴이 얼었어?
그, 그리고 발가락도 아파요.
그래, 신발을 그거 신었어.
음, 좋아요. 아기도 여보, 아기 강아지도 눈이랑
아, 강아지들이 눈 좋아해.
와 예쁘네. 강아지 예뻐. 아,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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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가락 얼었어.
힘들지? 눈 보니까 또 보고 싶어?
어? 지금 사진 찍으면 괜찮은데? 사진 찍었어.
그래? 알았어.
어릴 때 오빠 눈 좋아해?
어릴 때는 좋아하지.
지금은?
지금은 그냥 별로.
너 좋아해요.
그 다음날이 너무 싫어.
지금 만약에 따뜻하게 다시 입으면 다시 볼 수 있어.
하연아, 눈 보고 오니까 어때?
좋아, 좋아요.
좋아? 또, 또 보고 싶어?
그래, 아, 어, 지금도 나, 나가고 싶어요.
아, 그래? 음, 좋아하긴 하네.
예뻐요.
예뻐?
예쁜데?
계속 보고 싶어?
왜 추워?
일단 너 내일 한번 여기 나와서 걸어봐. 이제 신발 다 더러워지고 좀 그런 것도 있어. 안 좋은 점도 있거든? 그래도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. 음.
추워요. 다 얼었어요. 아픈데?
아파? <laughs> 저기 핫팩, 핫팩 있어, 핫팩. 지금 사진 찍은 거 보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사진 봐봐.
아,
이거 보여줘봐. 여기. 이게 눈이 좀 천천히 내려야지 이쁘거든?
음.
이거는 막, 야, 비 같아, 비.
아, 눈에서, 눈 안에, 눈, 코 안에 눈, 눈이 나와.
눈이 눈보라네, 그거는. 완전히.
예쁘네.
예뻐?
응.
음, 다행이다. 잘 찍었냐, 오늘?
목도리 이렇게 하고, 그 색깔, 그냥, 음, 그냥, 음, 이 색깔은,
그래? 그럼 옷 갈아입어. 다시 나가. 찍어줄게. 목도리, 빨간 목도리 하고.
그래? 그래?
이 모자 제가 연애할 때 사준 건데
응.
지금 눈 또 찍으러 가자고 껐어?
아, 그래?
아무, 아무것도 안 보여?
어. 보면, 오빠 보면 이렇게 봐야 돼.
그래? 사진 더 남기고 싶어서 다시 또 나갑니다.
Yes!
고고!
가자.
이거를 빼. 그러면 눈이 이제는 이거 에이, 좋잖아 이거. 아니 아니 빼라니까. 그럼 눈이 안 오지 얼굴로. 좋은 거야 그거. 실컷 해라 눈 구경을. 눈이 더 많이 왔네. 쌓였네, 쌓였어.
어.
와우. 진짜 빨리 쌓였다 눈.
와, 봐. 음, 신기하네.
이거 눈 밟, 밟을 때 소리 어때? 두두두두. 현아 거기 가봐. 크리스마스다.
어? 어.
거기 서 있어봐. 크리스마스.
누가 차?
안 보인다.
뭐,
쩌머쭈?
아.
그게 하트야?
응.
이거 걸을 때 눈 밟는 소리 어때?
응. 안 좋아.
안 좋아?
응.
어 그래?
난 가을, 가을 더 좋은데? 응.
야 이거가 되게 우리는 이거 소, 이 소리를 좋아하거든. 눈 밟는 소리.
진짜?
두두두두?
음, 난 좋아해.
어, 넌 낙엽 밟는 소리가 좋아?
응. 색깔이 되게 예쁜데?
그러네.
와, 찾을까 봐봐.
응?
찾을까 봐봐. 신기하네. 예쁘네. 다 예쁘네.
야, 눈 진짜 빨리 쌓였다.
와, 봐봐.
눈이 이만큼 온 거야 지금. 저 이쁘지 않아?
예쁜, 예뻐. 나한테 예뻐.
아니, 아니 이거 이뻐. 한국 사람한테도. 설경. 조심해. 미끄러워, 미끄러워. 아, 지금 안 추워? 아까는 바람이 많이 불었어. 조심해, 조심해.
눈 구경 실컷 했다.
오늘 기분 좋아요. 신기하네.
신기해?
어, <laughs> 나 또, 또 달,
뭐가 신기해? 한국 온 지 두 달 됐는데
두 달 계속 다른 풍경 보니까
풍경이 계속 바뀌어?
지금은 바꿨잖아.
아,
눈, 다른, 다른 풍경이야. 완전.
계속 다른 풍경이 재미있어?
가을, 가을 조금 다, 다, 다른 점 있는데, 그때 안, 많이 안 놀았어.
응.
근데 지금 많이 놀았어.
그러니까 겨울에 주머니에다 손을 넣지 마.
알았어요.
넘어지면은 진짜 머리, 뭐, 이씨, 오빠 얘기하고 있는데.
<laughs> 이거 왜 그래?
아, 이게 웃겨?
이게 왜 그래?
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.
아, 왜?
일부러. 아, 이게 웃겨?
왜? 어. <laughs>
아, 그래? 아, 이게 새로워 보이네. 이거 보고 되게 웃네? 재밌나 보네, 이게.
그래? 그 길은 난 매일 마트 가고 가는 게 있잖아.
응. 여기? 어, 근데 길이 바뀌었어?
오늘 바꿨어요. 어, 신기하다.
신기해?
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
하연아, 이렇게 계속 풍경이 바뀌는 게 재미있어?
왜? 어.
아, 너무 재밌어?
세상 바꿔 이렇게.
아, 세상이 자꾸 바뀌어?
응.
그럴 수도 있겠다.
오빠만 있어?
어?
오빠만 있어? 어, 다른 사람 있는 줄 알았는데? 있는 줄 알았는데?
가방 있었는데?
이거 파이 소리 때문에.
음.
와, 너무 예쁜데?
이, 아니, 이게 지금 나무가 눈이 무거워서.
예쁘네.
아니, 눈이 무거워, 이게 은근히. 오. 그렇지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Oh my god.
여보! Oh my god.
이게 만드는 게 있어?
어.
이걸 사고 싶어?
아마도 다이, 다이소에서 있겠지?
다이소? 별거 다 있네, 요즘에.